닥터의 처방 시즌 2. 네, 퓨어셀은 제가 요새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시술인데요. 퓨어셀로 첫 번째 정맥주사 시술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맥주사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혈액을 채취해서 원심분리 돌려서 퓨어셀을 모은 다음에 영양수액 맞아보신 적 있으시죠? 영양수액 맞는 것처럼 직접 정맥에다가 저희가 주사를 해드려요. 그러면 이 들어간 퓨어셀이 내 몸을 돌아다니면서 가장 안 좋은 데로 퓨어셀이 가서 거기서 안착을 해서 그 조직을 재생시키는 게 가장 큰 효과입니다. 또 정맥주사했을 때 대부분의 환자들이 하는 공통점은 뭐냐면 피곤하지 않다입니다. 아무래도 늙고 죽은 세포 찌꺼기를 다 버려내고 아주 퓨어한 셀만을 다시 정맥으로 맞았기 때문에 굉장히 피로도가 떨어지고 활력이 넘친다는 말씀하셔서 그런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는 피부에다가 직접 제가 퓨어셀을 주사해 드리는 경우예요. 얼마 전에도 60대 초중반 되시는 여자 환자분께서 퓨어셀 얼굴 시술 받았는데 일단은 주름이 많으셨고 이렇게 꺼진 부분도 좀 있었고 굉장히 건조하고 광이 없는 얼굴 이랬는데 10일 지나서 본인이 직접 찍어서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눈가에 주름도 많이 좋아지시고 광이 어마어마하게 안에서부터 차오르는 광이 올라오시더라고요. 그렇게 얼굴에 시술해드릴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 퓨어셀은 탈모 시술에 되게 최적화된 시술입니다. 모낭세포가 많이 죽어서 탈모가 생기는 건데 이 두피에다가 퓨어셀을 제가 직접 주사해드리면 퓨어셀이 모낭세포가 되고, 그런 모낭세포가 다시 살아나니까 여기서 머리털이 나고 또 머리털에 영양을 계속 공급해주기 때문에 다른 어떤 치료에 비해서는 상당히 파워풀하고 유지기간도 상당히 긴 것으로 지금 생각되고 있습니다. 퓨어셀이 이제 좀 생소하셔서 혹시 이거 이제 시술 받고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닐까 이런 염려들 많이 하시는 거 사실은 당연해요. 왜냐하면 되게 생소한 개념이니까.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해봤죠. 다른 환자들한테 하기 전에 제가 제일 먼저 퓨어셀을 제가 정맥으로 시술을 했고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이론적으로도 부작용이 일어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여지거든요. 예를 들면 퓨어셀이라고 하는 거는 내 혈액에서 나의 줄기세포를 모아서 다시 내 몸에 넣어주는 거니까 외부 물질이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부작용이 전혀 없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의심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시술을 해봤는데 전혀 부작용이 없었어요. 그것 중에 하나는 또 영양수액을 맞을 때 저는 혈관이 좀 좋진 않아서 굉장히 혈관통이 심해서 영양주사액 맞으면서도 계속 이렇게 주물르면서 맞거든요. 너무 통증이 심해서.
근데 이 퓨어셀을 정맥주사 시술을 했을 때 엄청 빠른 속도로 내려서 이제 정맥 안으로 집어넣는데도 전혀 혈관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안전하다는 거는 이미 증명이 된 건데도 불구하고 제가 제 몸에 경험해 봤을 때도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 단 많은 분들이 줄기세포 그거 불법 아니에요? 줄기세포 그거 위험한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데, 불법의 개념에서는 줄기세포를 배양을 해서 어떤 의료적인 행위를 하는 건 불법이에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배양이 합법이기 때문에 배양 관련해서는 일본에서 시술을 되게 많이 하는 거고, 국내에서는 배양이 불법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지금 시행되고 있는 줄기세포, 그리고 저희 퓨어셀 같은 경우는 절대 배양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법 아니고요. 최소 조작법이라고 해서 제 몸에서 혈액을 빼고 이 혈액을 원심분리를 돌린 다음에 여기서 퓨어셀을 모집해서 그 다음에 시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불법 아닌 거는 이미 다 확인이 되어 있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